백칠십삼 번 어, y는 x 곱하기 x 플러스 삼의 제곱 위의 점 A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자. 그림 한번 그려보면 마이너스 삼 그리고 영에서 극값을 가지는데, 아니 뭐지? x축이랑 만나는데요. 근데 마이너스 삼에서 중근을 가져요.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약간 이런 느낌? 그지? 그럼 마이너스 삼, 영이고 이 대 일 비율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좌표예요. 맞죠? 자, 그러면 문제에서 여기가 원점 O고, 그치? 그 다음 어떤 점 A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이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어, 오에이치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나는 H의 좌표를 A, 영이라고 둘게요. 물론 A는 마이너스 삼과 영 사이입니다. 문제에 나와 있는 대로요. 그러면 점 P의 좌표는 자, A는 A, A 곱하기 A 플러스 삼의 제곱 이게 되겠죠? 그지? 자, 그러면 그러면 일단은 일단은 밑변 밑변은 마이너스 A 맞아? 음수니까. 높이는 이거 지금 x축 아래 있지? 마이너스 A 곱하기 A 플러스 삼의 제곱 요게 될 거고, 그럼 넓이는 넓이를 에스에이라고 쓰면요. 둘 곱한 다음에 이분의 일 한 거. 이분의 일 a제곱 a 플러스 삼의 제곱일 거예요. 맞죠? 자, 이것이 최대가 될 때요. 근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삼이랑 영에서 중근 갖는 그래프가 그려지니까 요게 대칭이라는 걸 알 수 있지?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서 최대가 됩니다. a가 뭐일 때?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. 그래서 오에이치의 길이도 이분의 삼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길이 물어봤으니까. 좌표 아니고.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일 번이랑 이 번을 찍어선 안 되겠지? 찍더라도.